에디 하잖아요? <laughs> 졸라 매칭 안 돼, 진짜. <laughs> 진짜 에디 하면은, 어우, 존나 걸려져. 아, 타이세이? 저한테는 어떤 사람이 제 여자냐고 막 그러더라고. 머리 긴 거 보고. 어, 진짜 에디 안 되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에디가 진짜 안 돼. 에디, 엘리자, 곰, 에보? 네. 우리나라가 일, 이, 삼이 다 있죠. 어우씨, 모르네. 제가 이번에 필리핀 가, 가가지고, 그, 카포하는 친구가 있었어요. 필리핀에. 걔네 카포 많이 하더라고.
케이오.
그래가지고, 그 친구들 에디하는 거 보고 좀 배웠어. 카포를 어떻게 하는지. 아, 새끼 뭐야. 아, 램 뽑나요? 램 뽑으면 또 농락 한번 해줘야겠네. 아유, 씨. 존나 열심히 하네. 아, 내, 내가 가야 되는구나.
케이오.
좀 더 부들부들 거리네.
Fight.
내 또 고통을 한번 또 줘야겠구만. 너 그... 얘랑 되게 재밌게 할 수가 있겠네. 아유. 아, <laughs> 스킬 내 꺼는 거 봐. 존나 웃기다. 콤보 할 때 약간씩 끊기는 거 봐봐. 아유, 씨. 맞겠냐, 그거. 야, 이 새끼. 새끼 완전 렉 거는 거 봐. <laughs>
Vamos acabar com isso agora.
존나 웃기네. 랜선, 랜선 이렇게 막 컨트롤하는 거야?
Fight.
아니, 시험 랜선을, 랜선 컨트롤하는 거야? <laughs> 랜선 컨트롤 쩔어. 원, 투. 어, 열심히 하네. 아이씨! 미안해.
K O. Final round. Fight.
하, 하. 야, 어차피 뽑을 거잖아. 뭘 이길라 그래. 어휴. 아, 이 새끼 안 뽑겠지, 이러면? <laughs> 야, 끝났어, 이미. 뽑았어. 뽑아봤자 끝났어, 어차피. 이미 이거 결과 뜨면은 뽑아봤자입니다. <clears throat> 너무 늦었어. 네. 저렇게 이게 돈 뜨면은 이미 뽑아봤자 결과는 뒤집을 수 없어요. 늦게 뽑았지. 아, 이 새끼 안 뽑는 거 봐. <laughs> 뽑다가 말았다. 쩌네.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? 지금 약간 시간의 마법사도 아니고, 씨. 어떻게 멈춘 거야? 지금 약간 고민한 것 같지 않아요? 뽑았다가? 그지? 자기도 늦었다는 걸 생각하고 그냥 다시 한 거 아니야. 지금 약간 <laughs> 렉 걸어놓고 고민한 것 같은데. 어떻게 했지?
Round one. Fight.
어저께, 야, 고통만 길어질 뿐이다. 어, 무릎 감사합니다.
뭐, 씨, 뭐. 기술 하나만 써서 이게 못 가면. 어, 이제, 이게 렉, 렉 거네, 쩔어. 어휴, 씨. 아유. 레이지 드라이브.
Time up. Round two.
렉 살짝씩 주는 거 봐.
Fight.
열심히 하는구나. 야, 뽑아, 그냥.
K O.
야, 어딜, 진짜.
Round three. Fight.
제가 농락을 안 할 뿐이지, 하면 존나 쩔게, 쩔게 해요. 들어와. 뽑았어? <laughs> 진작에 뽑지, 그냥. 아니야? 오, 씨, 어떻게 하는 거야, 저렇게. 어휴, 이길 것 같냐, 너가? <laughs> 뽑아, 빨리. 그래. <clears throat> 와, 이 새끼 어떻게 한 거야, 이렇게. <laughs> 야, 씨. 밀당도 아니고, 뭐야, 이거. 아, 존나 니, 니값이 쩔어. 클라이언트를 지 맘대로 진짜 가지고 노네. <laughs> 어떻게, 씨. 빨리 뽑아.
<clears throat> 어, 클라이언트를 그래. 지 맘대로네. 야, 씨. 컨트롤 쩔어. 존나 열받다가 결국 갔죠. 아, 무릎 바라기 한 개로 감사합니다.